리더를 위한 지식 인사이트 더 리더의 오수진입니다. 데이터 테크놀로지 시대의 새로운 도전과 기회, 마윈 내가 본 미래입니다. 스티브 잡스, 빌 게이츠, 마크 저커버그, 에릭 슈미츠, 제프 베저스. 이름이 곧 브랜드이자 기술과 혁신의 대명사인 사람들입니다. 미래를 내다보고 삶을 바꾸는 사람들. 이들은 모두 미국인이고 이들이 꿈을 펼친 공간은 미국입니다. 지금까지 기술과 혁신은 모두 미국이 주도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대의 표준을 만들고 선도한 것은 미국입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청사진만이 따라가야 할 미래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기술과 혁신의 중심에 중국이 등장했고 중국의 알리바바 그룹 회장인 마윈이 이 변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데이터 테크놀로지의 시대다. 다가올 미래를 위해 새로운 유통과 제조, 새로운 에너지와 기술을 주목해야 한다. 마윈의 주장입니다. 이제 그가 미래를 디자인합니다. 마윈은 알리바바를 창업하며 인터넷 세계에 뛰어듭니다. 이어서 타오바오, 티몰, 알리페이를 설립하며 인터넷 신대륙을 건설해 확장합니다. 2017년 11월 11일 광군절, 알리바바는 하루 매출 28조 원, 초당 25만 건 결제라는 놀라운 실적을 냅니다. 마윈은 어떻게 전 세계가 놀랄 일을 만들고 있을까요? 세계의 눈과 귀가 중국을 향하고 마윈의 입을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윈, 내가 본 미래를 통해 질문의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 내용을 다음의 세 관점으로 분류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마윈이 재정의한 미래입니다. 둘째는 달라지는 미래 기업의 역할과 책임입니다. 셋째는 마윈의 열린 사고와 확장된 시선입니다. 이 세 관점을 통해 미래를 향한 통찰을 제시합니다. 지금부터 마윈이 바라보는 미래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미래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봐야 하는가? 2016년 세계경제포럼에서 본격적으로 논의되기 시작한 4차 산업혁명은 일상을 빠른 속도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 점포들은 무인기기로 주문을 받고 스마트폰으로 택시, 숙박시설, 병원, 놀이공원, 애프터 서비스를 예약합니다.
가상현실은 현실과 가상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윈은 변화의 본질이 정보통신기술인 IT가 아니라 데이터 테크놀로지, 즉 DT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미래 제조업의 최대 에너지는 석유가 아니라 데이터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데이터 테크놀로지 시대에는 무엇이 달라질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먼저 데이터에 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수집할 수 있는 데이터 양이 급속하게 늘어나 빅데이터라고 부릅니다. 어떤 데이터가 늘었을까요? 그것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데이터입니다. 사람의 동작과 생각입니다. 스마트밴드는 신체 움직임에서 나오는 모든 신호를 데이터로 바꿉니다. SNS는 사람의 생각을 읽어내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데이터로 바꿉니다. 이렇게 쌓이는 데이터를 목적에 맞게 분석하면 이전에 없던 해결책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윈은 DT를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라고 말합니다. DT 시대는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더 성장시키고 자신이 다른 사람을 위해 서비스를 제공하며 경쟁 상대가 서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대입니다. 또한 DT는 새로운 자원 통합을 이끕니다. 핵심 자원은 빅데이터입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응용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능력이 창업가의 혁신 능력이자 기업가 정신입니다. 결국 DT 시대는 창조의 시대, 지혜의 시대, 확장의 시대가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또한 마윈은 기존 산업의 변화를 말합니다. 5가지 기존 산업인 유통, 제조, 금융, 기술, 에너지는 새로운 모습으로 변합니다. 마윈은 그것을 5가지 신산업이라고 부릅니다. 신유통, 신제조, 신금융, 신기술, 신에너지가 그것입니다. 이 5가지 신산업의 핵심은 연결과 개별화입니다. 전자상거래와 오프라인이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신유통은 연결의 결과물입니다. 신기술은 데이터를 연결해 새로운 기술로 진화합니다. 신제조는 개성 있는 소비자를 위한 맞춤형 제작을 가능케 하고, 신금융은 금융 혜택을 받기 어려웠던 스타트업, 소외계층, 소기업의 혜택이 돌아가는 스마트 금융으로 발전합니다. 에너지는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 화석 연료를 벗어나는 것은 물론 스마트 그리드와 microgrid로 효율적인 에너지 소비를 이루어냅니다. 마윈의 두 번째 통찰은 기업의 본질에 관한 고민입니다. 미래 기업의 역할과 책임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마윈은 산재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기업의 역할이라고 말합니다. 일자리를 만들고 내수를 확대해 농촌과 농민을 잘 살게 하며 경제가 더 나아지도록 하는 그런 일입니다. 그러나 이미 많은 기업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마윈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먼저 공유할 수 있는 미래 비전을 제시합니다. 2016년 10월 34개국 아시아 지도자가 참석한 아시아 협력대화 정상회의에서 마윈은 각 국은 향후 30년을 위해 각국만의 특별한 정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호소합니다. 이 정책은 각 국가의 청년들을 위한 그리고 국가의 미래를 위한 혁신을 말합니다. 그래서 각국이 추진하는 혁신이 세계를 위한 혁신이 되고 또 세계인이라면 누구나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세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공유할 수 있는 미래 비전이 단지 기업 내부에 머무는 비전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기업이 국가의 미래를 생각하고 그것이 모여서 세계의 미래가 될 수 있도록 공유해야 한다는 것이죠. 버락 오바마와의 대담에서도 마윈은 기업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명확히 밝혔습니다. 오바마가 이렇게 묻습니다. 마윈, 당신은 왜 기후환경보호에 나섰나요? 환경 문제에 기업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마윈은 이렇게 답합니다. 13살 때 빠져 죽을 뻔했던 호수가 몇십 년 사이에 바닥이 드러날 정도로 말랐습니다. 암과 같은 치명적 질병도 많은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있죠. 환경이 건강하지 않으면 돈을 많이 벌어도 재난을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알리바바도 매년 수익의 3%를 기부해 환경 문제 해결에 나서고 있는데요. 기회는 언제나 가장 문제가 많은 곳, 가장 걱정되는 곳에 있다고 확신합니다. 15년 전 아주 작은 회사였던 알리바바는 지금 규모가 매우 커졌지만 환경 문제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면 앞으로는 살아남기 힘들 것입니다. 마윈은 기업이 전 세계의 사회 문제 해결에 나서야 하며 이것이 기업의 역할과 책임이라고 말합니다. 마윈의 세 번째 통찰은 열린 사고와 확장된 시선입니다. 마윈은 대학에서 영어로 강의할 수준으로 영어를 잘합니다. 마윈은 12살 때 그가 살던 항저우에서 외국인에게 여행 안내를 하며 영어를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가 배운 것은 언어로서의 영어가 전부는 아닙니다. 모스크바 대학 강의에서 왜 외국어를 할 줄 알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마윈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언어는 곧 문화입니다. 외국어 공부는 다른 문화에 대한 이해입니다. 문화를 이해하면 인정하고 존중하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도 나를 이해하고 존중해 줍니다. 그러면 함께 일할 수 있게 되고 같은 비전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마윈의 알리바바는 시가총액으로 세계 6위, 직원 6만 명의 거대한 기업이 되었습니다. 또한 마윈은 알리바바뿐만 아니라 타오바오, 알리페이 등으로 사업의 지평을 넓혔습니다. 이 거대한 규모의 그룹을 마윈은 어떻게 이끌고 있을까요? 우리의 목표는 하나이며 우리의 사명도 하나이고 우리의 마음 역시 하나다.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멀리 갈 수 있고 해이해지지 않을 수 있다. 마윈은 멀리 가기 위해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한 기회를 선점하고 과감하게 도전하도록 독려합니다. 열린 사고와 확장된 시선은 실패에서도 얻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마윈은 자신의 젊은 시절 실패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일자리를 구해보려고 30번 넘게 도전했지만 한 번도 채용된 적이 없었다. 나를 포함해 5명이 경찰에 지원했는데 4명은 뽑히고 나만 떨어졌다. 24명이 패스트푸드 회사에 지원했는데 23명이 붙고 나만 떨어졌다. 나중에 그 패스트푸드 회사의 채용 담당자를 알게 되었는데 나는 나를 뽑지 않은 것에 감사했다. 채용에 탈락한 것은 어쩌면 남을 위해 일하지 말고 직접 창업하라는 하늘의 뜻일 수 있다. 가난한 집안 출신이지만 행동함으로써 배우고 생각함으로써 미래를 읽어내는 마윈은 시대가 자신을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마윈은 만 권의 책만 읽는 것보다 만리 길을 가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행동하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사람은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하지만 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을 좋아한다. 어떤 사람은 음악을 듣는 것을 좋아하지만 나는 다른 문화를 접하는 것을 좋아한다. 어떤 사람은 생각한 것을 이미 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나는 생각해보고 하나씩 하나씩 해나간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미래를 보고 어떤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으신가요?